양파를 이용한 계란말이를 할 건데요. 어, 똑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라주시면 얘는 끝이고요. 이제 양파.
이거는 중국식 계란말이입니까?
아니요, 이거는 아닙니다.
그럼 어디식?
이거는 그냥 한국식이에요. 양파는 이렇게 썰어주고요. 세로로, 세로로 썰어주시고 옆에서부터 썰어주시면 됩니다.
어, 한 개를 다 씁니까?
네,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기 때문에. 이렇게만 썰으면 여러분들이 다음 계란을 깔 건데요.
제목이 계란말입니까? 안 말릴 것 같아서. <laughs>
말립니다.
아, 양파의, 양파의 양으로 봐서는 절대 안 말릴 것 같은데. <laughs>
이따 제가 밑간은 소금 반 스푼, 후추는 반 티스푼 정도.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. 기름 넉넉히 둘려주고 양파를 바로 투하해줍니다. 양파를 볶아줄 건데 중요한 건 흔히들 caramelizeed라고 하는 상태로 볶아줘야 됩니다.
노랗게 볶으라는 소리시죠?
맞죠? 타지 않게 볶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에 설탕을 조금씩 뿌려주면서 하면
간장 다 했어?
음.
완전 잘
정말?
음, 고기 덜어내고. 맛봐. 맛있어.
아빠가 너무 배고파하는 관계로 빨리 끝내겠습니다.
네.
머리를 풀었을 때 괜찮은 거 나왔어.
음.
간장은 아주 조금, 그리고 이게 양파랑 더해졌을 때 부족한 간을 또 해줍니다.
제가 오빠보다 요리 잘해요.
어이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계란말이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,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계란말이를 할 때 굳이 계란물을 다 붓고 하시는데 이 정도만 부으세요.
<laughs>
어떠셨습니까?
맛있었어요.
맛있었어요?
그냥 앞니로밖에 못 씹는데 맛있네.
여기 나머지 계란물을 다 넣어줍니다. 다 넣어주고 여기에 붙이기만 하면 돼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. 아니, 누구한테? <laughs> 어디였어? 너 왜 춘천 안 오냐 근데?
맛 평가를 해주세요.
음, 일단은 지극히 일반인으로서 양파를 같이 먹지 않고 이것만 먹으면 그냥 계란말이인데
춘천을 와야 만나지. 수아, 설날 끝나고 왜?
음.
아니 뭐 다 가?
이, 이 양파 어떻게 한 거지? 이 양념 양파라 해야 되나?
음.
다 가?
이것 때문에 양파 맛이 나면서 훨씬 맛있긴 해요.
음. 아씨, 왜인데?
잘하네.